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랜만에 레시피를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는데요. 이번에는 저희가 영상에 올라온 것 중에는 카푸치노 따뜻한 거 만드는 영상이 있는데 아이스로는 없어가지고 오늘 이제 날씨가 좀 더워지니까 아이스로 카푸치노 만드는 법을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. 먼저 준비할 것은 우유 거품기랑 우유, 그리고 아이스컵, 시나몬 토핑가루 준비해주시면 되고 샷이 필요해요. 샷을 먼저 뽑을게요. 물기 제거하고 샷 추출하는 동안 옆에 떨어진 원두들 정리해주셔야 돼요. 깨끗하게. 추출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추출이 다 됐어요. 먼저 컵에 얼음 담고 샷 하나를 먼저 부어줘요. 그리고 우유 거품기에 우유를 한 3분의 1, 너무 많이 말고 적당히, 또 너무 적게도 안 돼요. 그러면 펌핑이 안 되기 때문에 거품이 생기지 않습니다. 하다가 팔이 아프고 막 무거운 느낌이 든다 그러면 한번 열어보면 거품이 좀 만들어졌어요. 쫀득쫀득하죠? 이거를 돌려가면서 거품을 깨줘야 돼요.
거품이 좀 없어졌죠? 그러면 여기에 얼음을 다 가릴 때까지, 넘치기 직전까지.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푸치노는 시나몬 토핑가루가 올라가기 때문에 시나몬을 동그랗게 뿌려주면 아이스 카푸치노 완성. 이렇게.